이게, 이게 아까 그 클로, 클로버필드인가? 오케이! 한방! 나 너부터 걸자. 야! 어, 얘 잡, 얘 잡겠다. 얘 잡을 수 있겠다. 판자만 없으면. 판자만 없으면. 판자만 없으면. 이짜! 좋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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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한 명. 오케이. 오, 일 킬! 아, 뭐야. 시계? 일단, 일단 걸어. 한 명. 일단 걸어. 걸고 두 명 걸어. 두 명 걸어. 쟤도 어차피 한 방이야. 치료는 하겠지만. 너도 일로와. 뭐, 뭐해? 야, 이거 all kill이다! 야, 내가 해냈다, 씨발. 해냈다, 해냈다. All kill이요, all kill이요. 식구가 짱인, 야, 이걸 all kill 했지. 아, 달달하다. 군침이 싹 돌았다. 응, 죽어. 끝났어. All kill이야. 우후! 아, 엔티티님 올라갑니다. 올라갑니다. 자, 두 번째 all kill을 향해서 가봅시다. 오늘 스타트가 너무 좋아. 할 수 있어. 이번, 아, 오늘은 행복 데바데다.
Nice.
기만. 이게 조금 효과를 본 것 같기도 하고. 그냥 저거는
어?
빌드를 몰라서. 어? 뭐, Hello, 해, hello there가 뭐였지? 어? 시청자? 어, 팔로우! 아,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아, 일 팔로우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지금 밤새고 일하고 와서, 아유, 안녕하세요. 그게 마이크 소리 혹시 크면은 줄여달라고 혹시 말씀 좀 해주세요. 저 이거 처음 켜봐갖고 잘 몰라서. 아, 진짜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저 혼자 벽 보고 떠드는 것 같아갖고 진짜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진짜로. 아, 이제, 이제 얘기하면서 할 수 있어. <laughs> 지금 데바데 하고 있고요. 어, 이게, 이게 한 다섯 번째인가 그럴 거예요. 처음 해보는데, 맨 처음에 제가 했을 때, 처음 살인마 했을 때 올킬을 해갖고 저 재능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. 야, 단체로 괴롭힘 당하고. 근데 방금 전에, 아, 아쉽네. 좀 일찍 오셨으면은 또 올킬하는 거 볼 수 있었는데. 방금 전에 올킬하고, 아, 기세를 몰아서 하고 있습니다.
Two thousand years later.
아, 이거! 이게 제가 좀 실수를 한 게, 세 번째 스택이 이제 이게 한 방이 난단 말, 한 방으로 죽는단 말이에요. 아, 아실 수도 있지만. 근데 이게 지속시간이 있어갖고, 그러니까 한 번만 딱 클릭하면, 어, 야, 일로 와봐! 됐어, 됐어! 네, 한, 한 번만 더 모으면은 할 수 있게 돼갖고, 그렇게 유지한 다음에 원래 걸어야 되거든요? 일단은 방금 뒤에 있던 애, 얘 분명히 얘 구하러 올 거야. 여기 있을 거란 말이에요? 아닌가? 없네? 어디, 어디 갔노? 아, 진짜요? 어떤 거 해보셨어요? 아, 도끼 던지는 애. 네, 저 그 처음에 했던 애가 걔예요. 걔로 올킬하고 제가 이제, 아, 나 이거 재능 있다. 어, 저기 있다. 아, 재능 있다. 라고 착각을 하게 만든 나쁜 살인마죠. 정말 좋은 친구예요.
뭔 개소리야!
오, 이거 <laughs> 오늘 방송 키자마자 올킬 두 번을 한다고? 게다가 시청자, 시청자분도 한 분 들어오시고, 저 오늘, 아, 오늘 되게 피곤했거든요. 야간에 일하는 게 되게 바빴어갖고. 근데 지금 피로가 다 날아갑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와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. 그리고 너도 죽었다 임마. 아, 올킬 했습니다. 진짜 안녕하중님 때문에, 아, 님 덕분에 진짜 힘이 났네. 힘이 났어. 잘 가고 또 보자. 올라갑니다. 어, 근데 십구가 너무 사기인 것 같은데 캐릭터가?